여러분 안녕하세요. 따뜻한 소식과 정보를 든든한 한 끼처럼 전해드리는 지식한끼의 김효빈입니다. 다들 식사는 하셨을까요? 누군가에겐 평범한 한 끼가 누군가에겐 하루를 버텨낼 유일한 이유일 수 있습니다. 오늘도 박화인 아나운서, 임나현 아나운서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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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국인은 밥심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오월은 가정의 달인 만큼 가족들과 함께하는 식사 자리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어, 저번 주가 어버이날이었던 만큼 두 분은 혹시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좀 보낼 기회를 가지셨나요?
저는 어버이날이 평일이었잖아요.
어, 맞죠.
이 빨간 날이 아니다 보니까 어, 가족이랑 같이 있지는 못했고요. 대신 그 전에 있던 연휴 때 좀 맛있는 걸 먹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음.
아, 그래도 미리 챙기셨군요.
네.
나연 아나운서는 어떠셨어요?
네, 저도 마찬가지로 평일이다 보니까 그 다음 주말에 만나서 맛있게 집밥을 먹었습니다.
음,
네.
집밥이 최고죠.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습니다.
저도 어버이날, 어버이날 전에 가족들과 식사도 하고, 어, 당일에도 어, 같이 외식도 하고 이렇게
음.
음.
알차게 보냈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의 마음까지 든든하게 채워드릴 한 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연 아나운서가 준비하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특별하게 따뜻한 가족, 가족의 사랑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캠페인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두 분 아나운서는 오월을 맞이해서 가족들과 함께 한 특별한 경험과 추억이 있으실까요?
음, 저는 아무래도 여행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 네.
어, 그쵸.
그래서 항상 연휴 때 통영이나 막 여수 이런 좀
어, 바닷가로.
오,
곳곳을 좀
네.
벚꽃을, 네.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좀 ocean view 이런 것도 보고, 근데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더라고요.
어, 음.
네.
그쵸.
네, 정말 그럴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특별한 기억은 아니고 제가 어릴 때 패밀리 레스토랑이 굉장히 유행했거든요.
음,
아, 맞아요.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그럴 때마다 이제 외식을 했던 기억에 남아서 어, 굉장히 그래도 좋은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저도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특별한 추억들이 있는데요. 부모님과 함께 손잡고서 어렸을 때 놀러 가는 그런 경험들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즐길 수 있을지 다양한 캠페인을 오늘 소개해 볼 텐데요. 그럼 첫 번째 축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해피메이 와글와글이라는 캠페인 이름입니다. 오월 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마포아트센터 전역에서 진행되고 있고요. 특히 지난 어린이날에는요, 탈놀이극, 만보와, 그리고 별별머리, 그리고 한빛예술단이 추-, 출연한 음악동화, 조금은 특별한 피노키오까지 공연장을 찾은 강-, 가족 관객들로 붐볐다고 합니다.
또 종이봉지 공주라는 어린이 관객과 함께 호흡하는 무대, 발레 체험 클래스, 의상 전시 등 다양한 문화와 예술을 통해 가족이 함께 정서적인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혹시 이번 주 아직 가족과의 함께할 행사를 계획하지 못하셨다면 이러한 축제를 즐기시면 어떨까요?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공연이랑 발레 체험도 있어가지고 이 정말 가족끼리 하루 종일 예술 속에 노는 기분일 것 같은데요. 일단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고 어른들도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특히 이 저도 좀 동심으로 돌아가서 조금은 특별한 피노키오라고 하셨나요?
네,
아, 그쵸, 그쵸.
그거를 뭔가 한번 봐보고 싶네요.
맞죠.
네, 맞아요.
네.
이름도 굉장히 독특한 것 같고요. 어, 어릴 때 이런 공연이나 전시를 가족들과 함께 보는 것 자체가 기억에 굉장히 오래 남잖아요. 어, 특히 요즘은 이런 기회 만들기가 쉽지 않다 보니까 이런 축제 하나하나가 가족들에겐 정말 소중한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러한 축제 꼭 소개해드렸고요. 이제 또 넘어가서 안동시의 특별한 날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매주 수요일마다 가족 사랑의 날로 지정해서 가족들과 함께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서, 이렇게 권유를 한다고 하는데요. 이날만큼은 퇴근 후 또는 학교에서 돌아온 가족들이 함께 밥을 먹고 산책을 하거나 대화를 나누는 소소한 시간을 실천하자는 취지라고 합니다. 지역사회 차원에서 가족들 간의 시간을 하루라도 우선순위 두자는 제안인데요. 이러한 제안을 한 번쯤은 어떠한 요일을 정해서 가족들과 함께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날짜를 정해서 주기적으로 무언가를 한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 꼭 가정의 달이 아니더라도 주기적으로 꾸준한 가족 이벤트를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안동의 어린이를 위한 특별한 행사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어린이를 위한 축제도 있었, 있었습니다. 특히 이름이 너무 귀여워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월 사일부터 이틀간 경북 안동에서 정말 특별한 축제가 열렸고요. 이공이오 안동 어린이 한마당인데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오늘 내 기분은 히어로라는 주제로 이번 행사에서 어린이날을 맞아 가족과 아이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현장에는 인기 유튜버 공연, 그리고 어린이 스피치 대회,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하는 오징어 게임 가족 버전까지 웃음과 환호가 끊기지 않았다고 해요. 또 과학미술 콘서트, 키즈 디제잉 파티처럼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특별한 공연까지 있었다고 하는데요. 소방훈련 체험, 그리고 그림 머그 만들기, 그리고 유리공예 등 손으로 직접 만들어 보이는 체험 부스도 스무 개나 운영했다고 합니다.
네, 뿐만 아니라 어린이 백일장 사생대회, 자유 놀이터 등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까지 있었다고 하는데요. 단순한 행사를 넘어서 아이들이 주인공이 되는 축제였습니다.
네, 확실히 어린이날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아이들을 위한 맞춤형 축제들이 조금 많은 것 같은데요. 오징어 게임 가족 버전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건 진짜 어른들도 좀 신나게 참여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정말 독특한 행사인 것 같고요. 그리고 과학 마술의 디제잉까지 있다고 하는데 어, 요즘 어린이날은 진짜 스케일이 남다른 것 같습니다. 부모님 입장에서도 이런 날 하루쯤에는 아이와 함께 눈 마주치며 웃는 시간 보내, 보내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갑자기 좀 궁금해졌는데 두 분 아나운서는 어릴 때 어린이날 때 뭘 하셨나요? 특별한 추억이 있으실까요?
저는 어린이날에는 사실 막상 멀리는 안 나갔던 것 같아요. 너무
아,
음, 맞아요.
막히잖아요.
그쵸.
너무 사람이
네.
너무 사람이 많고 차도 막히다 보니까 오히려 근교로 좀 다녔었고
많죠.
음.
음.
가장 기억에 남는 건 그냥 선물 받는 걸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쵸, 그쵸.
네.
네.
선물, 네. 나연 아나운서는 어떠셨어요?
저도 어린이날에는 그 전부터 어떤 선물을 받을지 막 고민하면서 행복하잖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저도 선물 받은 기억이 가장 많이 나고요.
음.
음,
특별히 저도 멀리 나가진 못했고 집 근처 맛집을 많이 갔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릴 때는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부모님께 여쭤보니까 아, 그래도 뭐 놀이공원도 가고 동물원도
음,
아,
가고 남들 하는 건 다
그쵸.
맞아요. 네.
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커서 기억도 못하는 거 보면 괜히 고생했다 또
네.
아, 아, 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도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고요. 어, 그렇다면 나연 아나운서 어버이날에 대한 행사도 더 있을까요?
네, 어린이날에 대해서 말씀드렸다면요. 바로 어버이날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월 팔일이었죠. 바로 서울 광진구에 위치한 광진 노인복합종합, 노인종합복지관에서는요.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효사랑 나누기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요, 어르신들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하고 지역사회와의 따뜻한 교류를 위한 자리였는데요. 행사에는 복지관 회원과 지역 주민들이 참석하여 어버이날 기념식과 함께 다양한 페스티벌을 즐겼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직접 참여한 사랑채 페스티벌이 있는데요. 캘리그라피 키링 만들기, 그리고 부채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부스들이 있었습니다. 네, 또한 무료 중식까지 제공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효 콘서트에서는요, 지역 예술인들의 공연이 펼쳐져서 어르신들과 주민들이 함께 웃고 즐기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행사는요, 단순한 기념을 넘어서 세대 간의 소통과 지역사회와의 소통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말만 들어도 정말 뜻깊은 행사 같은데요.
네.
어버이날을 단지 이 어버이에게 감사 인사하는 날이라는 그것 외에도 이렇게 직접 참여하고 웃고 즐기는 날로 만든다는 게 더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이랑 가족, 이웃 모두에게 기억이 정말 오래오래 남는 하루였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세대 간의 소통이 점점 줄어든다는 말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공간에서 직접 손으로 만들고 그리고 음악을 듣고 밥을 나누는 추억은 정말 귀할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우리가 진짜로 기억하고 싶은 어버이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번 주가 어버이날이었던 만큼 두 분은 혹시 카네이션을 드렸나요?
네, 저희 집은요, 그 카네이션 배지가 매년 드리는 게 있는데요.
음, 아,
어.
부모님이 또 좋아하시는 카네이션 배지가 있으세요. 그래서 그거를 각각 각자 분께 달아드린 다음에 출근하실 때 그걸 이렇게 보고 나가시긴 하거든요.
어,
아.
네.
어, 그럼 그 배지를 매년 다른 배지를 드리는 건가요? 아니면 이렇게 재활용을 하는 걸까요?
아, 이것도 중요한데요.
<laughs>
제가 원래 매년 사기도 했는데
네네. 네.
음, 그쵸.
부모님께서 그냥 집에 있는 배지를 <laughs> 좋아,
어차피, 아, 아,
아.
좋아하셔서 이제는 계속 같은 배지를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 아,
네.
오.
그렇군요. 네.
오, 배지 뭔가 신선하네요.
네.
그니까요.
저는 그냥 꽃 선물 해드렸습니다. 근데
네.
음, 그쵸.
카네이션은 아니고 그냥 장미꽃을 좀 좋아하셔가지고
오, 장미꽃.
아,
네.
장미로 좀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쵸. 좋아하시는 꽃으로 드리는 게 또 더 좋죠.
네.
그쵸.
네. 저 같은 경우도 어릴 때는 막 색종이로 카네이션 이런 거
아, 맞아요.
아,
만들어서 부모님 가슴에 달아드리고 그랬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렇지 않다 보니까 어, 저 같은 경우는 카네이션 분화를 사서 많이 드리거든요.
어, 분화요?
네, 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은 이제 몇 달이고 오래 볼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오. 네.
아,
저는 이렇게 봉오리가 있는 분화로 어, 선물을
오,
오.
드리고 있습니다.
좋네요.
네, 두 분도 추천드릴게요. <laughs>
네. 다 다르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요.
그러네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은 어, 나연 아나운서 또 다른 캠페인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제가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어떠한 특별한 캠페인이 있을지 찾아봤는데요. 과거 서울에 있는 방화중학교에서 진행된 가정의 날 행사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귀여워가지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캠페인은요, 학생들이 스스로 기획하고 실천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방화중학교의 또래 상담 동아리 학생들이 전교생에게 가족대화 키트를 나눠줬는데요. 이런 키트가 너무 신선합니다. 키트는요, 마스크팩, 간단한 간식, 그리고 가족과 대화할 수 있는 질문지가 포함되어 있다고 해요. 학생들은 집에 가서 가족과 마스크팩을 하면서 이 질문들을 공유했다고 합니다. 네, 질문 내용도 특별한데요. 우리 가족이 함께 웃었던 순간은, 그리고 내가 가족에게 가장 감사했던 때는, 이런 식으로 다양한 질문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족이 서로 마주 앉아서 마스크팩을 하면서 이러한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게 참 뜻깊지 않을까요?
네, 아이들이 뭔가 이렇게 키트 가져가서 하자고 말을 하는 게 좀 상상해보니까 굉장히 귀여운데,
네. 네. <laughs> 그쵸.
맞아요.
네, 마스크팩 붙이고 이제 서로 마주보고 대화를 하는 게 조금은 어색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진짜 의미 있는 시간이 됐을 것 같은데요. 학생들이 이 아이디어를 생각했다는 게 굉장히 놀라워요.
맞아요. 어, 정말 챌린지처럼 재밌으면서도 굉장히 감동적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캠페인은 다른 학교에서도 활성화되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제가 초등학생 혹은 중학생이어도 이런 걸 받았으면은 부모님과 정말 즐겁게 즐겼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캠페인이 아니더라도 저희가 쉽게 할 수 있는 챌린지가 무엇일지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챌린지는 사소한 것부터 시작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 한 그런 챌린지 같은 것도 있는데요. 어렸을 때는 누워가지고 혹시 오이팩 아세요?
어, 알죠.
오이팩?
어, 네.
네.
네, 저는 가족들과 오이팩을 정말 자주 했어요. 그래서 오이를 많이 먹기도 하고 팩을 붙이기도 하고, 네, 그런 식으로 가족들끼리 매년 어버이날 그리고 매년 어떤 날에는 이렇게 팩을 하던지 혹은 다른 걸 할 수 있는 그런 실천할 수 있는 특별한 행사를 만들기를 추천드립니다.
오. 아, 생오이로? 네. 음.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챌린지, 두 분은 어떤 게 있으셨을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챌린지 이런 게 따로 있지는 않았고요. 그냥 가족들과 뭘 했나 생각을 해보니까 <laughs> 초등학생 때 이제 보드게임이나 카드게임을 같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보드게임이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초등학생 때 좀 어렸음에도 불구하고 또래 친구들보다 카드게임을 좀 되게 잘했던, <laughs> 능숙했던 기억이
네. 오. 아, 네.
어.
있어서 주변 친구들에게 좀 알려주고 전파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오.
오.
네.
네. 화인 아나운서는 어떠세요?
저도 특별했던 기억은 없고 그냥 다 같이 뭐 요리를 해본달지 이런 게
음.
아.
있었고, 그리고 어, 갑자기 생각난 거는 뭔가 그 하루에 뭐 세 번씩 칭찬해주기?
아,
아,
뭐 이런 거를
<laughs> 맞아요.
가족끼리 그런 걸 하셨구나.
네, 서로 이렇게 짜, 가족회의처럼 막 이렇게
네, 네.
아, 그쵸, 그쵸.
<laughs> 아.
모여서 이렇게 이야기해서 한번 유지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몇,
어,
오, 네.
좀 꽤 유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저희 세 명 다 다른 그런 이벤트가 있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laughs> 네.
어떻게 이렇게 다 다를 수가 있는지 겹치지가 않아서 정말로 많은 분들의 의견을 모은다 보면은 더 특별한 이벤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렇다면 이제 온라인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족 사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서 에스엔에스에도 가족의 소중함을 다룰 수 있는 따뜻한 캠페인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바로 한국보육진흥원의 땡땡의 마음 캠페인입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에스엔에스에 가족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작성하고 샵 한국보육진흥원, 샵 대한민국의 내일을 키웁니다. 그리고 샵 엄마의 마음 혹은 샵 아빠의 마음, 이러한 같은 해시태그를 함께 올리는 게 이벤트인데요. 이 캠페인은요, 가족 간의 감정을 표현하고 서로의 마음을 다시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메시지는 짧아도 그 안에 담긴 마음은 결코 작지 않잖아요. 올해 어버이날 혹은 어린이날을 그냥 지나쳐서 아쉽다면은 이러한 캠페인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네, 해시태그 캠페인은 사실 정말 어딜 가도 빠지지 않는 것 같은데요. 가족한테 표현할 때 조금 쑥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때 이런 캠페인 활용해 보는 게 정말 좀 좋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맞아요. 저도 너무 좋은 캠페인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오늘만큼은 챌린지가 아니더라도 어, 방송 보시고 가족들에게 마음을 전해보시는 건 어떨까 한번 네, <laughs> 전해드리고 싶고요. 어, 우리가 먼저 따뜻한 한마디를 전하면 그 온기는 분명히 전해질 겁니다. 오늘 한 끼 소식에서는 전국 곳곳에서 사랑을 전했던 캠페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가족은 당연한 존재가 아니라 매일 새롭게 마음을 전해야 하는 존재라는 걸 다시 느끼게 된 하루였습니다. 지금까지 한 끼 소식이었고요. 이어지는 지식 한 끼에서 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네, 두 번째 코너 지식 한끼 시간입니다. 오늘도 생활 속에서 꼭 필요한 트렌드와 정보를 든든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건강은 우리 모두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화인 아나운서가 오늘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남녀노소 불구하고 이 건강은 진짜 필수저, 필수 중에 필수잖아요.
그렇죠.
두 분은 혹시 챙기고 있는 영양제라든지 좀 하고 있는 그런 게 있나요?
<laughs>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영양제를 전혀 먹지 않았는데 요즘에는 좀 다양하게 먹고 있습니다.
오,
오,
기본적으로 어, 유산균 같은 것도 챙겨 먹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젤리로 된 비타민이 있거든요.
알아요.
어,
네, 그런 것도 이제
네.
역시, 네.
꾸준히 먹고 있고, 또 요즘에는 좀 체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홍삼 진액을 <laughs> 매일 한 숟갈씩 퍼먹고 있습니다.
음. 어,
오, 되게
<laughs> 네.
어, 진액 진하지 않나요?
잘 챙겨 드시는군요.
어, 진하지만 살기 위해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나연
네.
음.
아나운서는 먹고 있는 거 있나요?
네, 저도 영양제를 참 중요시 여기는데요.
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차- 어떤 걸 더 먹을지 찾아보고 있습니다.
음, 음.
<laughs> 근데 또 제가 먹고 있는 거를 말씀드리면은 비타민 C를 두 알씩 먹고요.
<laughs>
그리고 오메가쓰리.
음.
그리고 <laughs> 저도 좀 힘들 때는
어, 많으신데?
네.
홍- 항상 홍삼을 네, 하루에 한
아.
아, 먹나요?
번씩 이렇게 먹습니다.
<laughs> 네, 저도 영양제를 챙겨 먹는데 저도 비타민이랑 저는 비타민 비십이도 따로 챙겨
네.
오,
오, 아,
먹고요.
와, 와우.
역시.
그리고 예전에는 흑염소 진액도 먹었던 것 같아요.
흑염소 진액은
어, 정말요?
네, 약간 손발이 차서 좀
네.
어,
어.
뜨겁게 해주는 성질이라고 해서 그거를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laughs> 네, 이렇게 약간 저뿐만 아니라 모두가 다 각자만의 방식으로 이렇게 건강을 챙기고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제가 오늘 가져온 거는 특히 꾸준히 먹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바로 단백질인데요. 어, 정말 예전에는 단백질하면 뭔가 운동하는 사람들만 챙겨 먹을 것 같은 이런 느낌도 있었는데 요즘은 아니죠. 이 단백질 섭취에 대한 인식이 운동 목적을 넘어서 일상관리로 확산됐습니다. 어, 효빈 아나운서는 단백질은 평소에 챙겨 드시나요?
어, 저는 사실 예전에는 단백질의 중요성을 잘 모르고 살았거든요.
음.
어, 근데 이제 운동을 한번 해보니까 어, 근육을 만들거나 유지하는 데 단백질이 필수적이다. 이렇게 좀 알게 되, 되더라고요. 다이어트를 하면서 조금 알 수밖에 없었나, <laughs> 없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음. 아, 네.
네.
나연 아나운서는 단백질 챙겨 드시나요?
어, 저도 이게 저만의 단백질로 생각을 하는 게 있는데요. 치킨을 다들 안 드시잖아요.
네?
치킨이요?
<laughs> 저는 다이어트 할 때 그래도 치킨에 있는 그런 닭가슴살을 위주로 먹는다면은
어, 신박하네요.
아,
네, 좀 이렇게 껍질을 조금 덜어, 덜어서 <laughs> 닭가슴살을 먹으면 저만의 단백질을 조금 챙겨 먹을 수 있다라는 이렇게 합리적,
아,
어,
오,
합리화를 좀 하면서 먹고요.
음,
그런데 부모님께서도 이렇게 단백질을 챙겨 드시더라고요. 분말 단백질이라고 혹시, 혹시 아세요?
분말
네.
분말이요?
단백질이요?
되게 프로틴 운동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아,
어, 네, 네,
쉐이크
가루로.
네, 맞아요.
만들어서
네.
네, 맞아요.
드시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께도 좋은 그런 분말 단백질 쉐이크가 있다고 합니다. 네.
어, 네, 저도 점점 음식 먹을 때 이 칼로리도 칼로리지만 좀 단백질 함량 이런 거를 보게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나연 아나운서 말처럼 저희 부모님도 약간 계란, 두부 이런 단백질을 좀 꾸준히 챙겨 드시려고 노력하, 노력하시는데요. 이 단백질에 대해 알아보니까 육십 대 절반은 단백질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나이가 한 살 한 살 들수록 단백질로 근육을 만드는 기능이 떨어져서 근육 손실이 가속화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십 세 이후부터는 이, 이게 감소해서 칠십 대, 팔십 대가 되면 근육량이 절반 이하로 확 줄어든다고 합니다.
와, 단백질과 근육의 이제 연관성은 알고 있었지만, 어, 절반으로 줄어든다고 하니까 뭔가 걱정되기도 하고 경각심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더욱 단백질 섭취를 신경 써야 하는 것 같은데요. 어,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궁금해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알고 계시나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는 모르지만, 어, 예전에 단백질을 한참 열심히 챙겨 먹을 때 이제 운동 선생님께 여쭤봤어요.
네.
이렇게 단백질을 열심히 챙겨 먹고 운동을 하는데 왜 근육량이 늘지 않을까요?
오.
<laughs> 이렇게 하고 말씀을 드려보니까 제가 먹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먹어야 그게 몸에 효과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아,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이 먹어야 되는구나. 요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저도 생각을 하면서 항상 단백질, 단백질, 되게 운동하시는 분들은 단백질을 꼭 닭가슴살을 <laughs> 팩으로 드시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저도 많이 먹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상이라고 하니까 얼마큼 먹어야 될지 가늠이 되지 않아요, 솔직히.
아, 저도 생각보다 많아서 놀랐는데요.
네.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을 채우려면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일에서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 섭취가 적절하다고 합니다. 예시로 누군가가 육십삼 킬로그램이라고 한다면 하루 최대 칠십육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한 거죠.
네, 칠십육 그램이라는 수치를 듣다 보니까 어, 얼마 정도인지 가늠이 되지 않는데 혹시 어느 정도인지 예시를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식품으로 바꿔보면 확 와닿을 것 같은데요. 소고기 등심 이백육십 그램이나 계란 일곱 개에서 여덟 개, 두부 다섯 모, 아니면 우유 스물한 잔이 됩니다. 생각보다 정말 많죠.
네, 우유 스물한 잔이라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너무 많아서 아, 그러면 제가 얼만큼 더 먹어야 될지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우유 스물한 잔 먹으라 하면 정말 힘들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네.
그래도 이제 시중에 단백질 제품들이 진짜 많잖아요. 쉐이크도 있고 단백질 바, 단백질 쿠키 이런 게 정말 많은데요. 어, 그런데 많이들 이제 단백질 맛이 좀 느껴져서 텁텁하고 이런 맛이 없어서 꾸준히 섭취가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근에는 이 특유 단백질 맛이 안 나는 제품들이 갈수록 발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요즘 저속노화 이런 것도 유행이잖아요. 건강에 투자하는 사람들의 심리랑 딱 맞는 트렌드 같은데, 그래서 판매하는 업계에서도 이런 똑똑한 소비자들을 사로잡으려고 맛도 맛이지만 가격 인하까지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 롯데웰푸드에서는 단백질바 가격을 기존 삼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으로 내리기도 했습니다.
어, 그쵸. 노화를 막을 수는 없어도 최대한 늦추기 위한 저속 노화가 이제 굉장히 유명한데요. 그만큼 다양한 업계에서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매년 단백질에 대한 중요성이 언급되고 있는데요. 어, 그만큼 성장세가 굉장히 크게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까 그 몸무게 대비해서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 양이 따로 있다고 들었는데, 어, 이걸 그냥 시간 상관없이 하루에 다 먹으면 되는 양일까요?
저도 그렇게 처음에 생각을 했는데, 어, 이제 그 레슬리 본시라는 미국 공인 영양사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끼니마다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몸속 단백질이 분해가 되기 쉽다고 하네요.
아, 역시 그러면 몰아서 한 번에 먹는 것보다는 나눠서 먹는 게 더 좋겠네요.
맞아요. 동일한 양을 먹더라도 균형 있게 나눠서 먹어야 단백질 합성에 더 효과적이라는 건데요. 이상적인 분배량도 제안해 주셨습니다. 만약에 하루에 단백질 구십 그램을 먹는다고 가정하면 아침 이십 그램, 점심 이십오 그램, 저녁 이십오 그램, 간식 이십 그램으로 이렇게 나눠 먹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정말 무서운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지식한끼 코너에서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에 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에게 알찬 한 끼처럼 다가갔을지 궁금한데요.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더 꽉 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